어, 실무종합 오백십삼 쪽 삼 번 기역지문 관련해서 질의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페이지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 내용을 보시면서 클릭을 잠시 해놓고 예, 실무종합 기본서 페이지를 찾아서 그 부분을 직접 설명을 듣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어, 내용을 보시면은, 기역지문을 보시면은, 어, 지시는, 어, 한 사람에게 의해서 행하여져야 하고, 여기까지 딱 자르셔야 됩니다. 보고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질의한 내용이 뭐냐면은, 어, 해설에서 체계 통일성의 원칙이라고 설명을 하였는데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이 아닌지라고 문의를 해 오셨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정리를 조금 하면은 우리 그 실무종합 앞부분 총설 부분에서는 우리 경찰 조직의 편성의 원리가 나옵니다. 경찰 조직의 편성의 원리에서 명령통일의 원리가 있습니다. 이 명령통일의 원리는 이 내용 위의 내용이 명령통일의 원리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질문한 내용은 경비경찰의 편성 원리가 되겠습니다. 경비경찰을 운영할 때의 조직 운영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조직 운영의 원리, 조직 운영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조직 운영의 원리. 그럼 우리 경비경찰에서 조직 운영의 원리는 에, 체계 통일성이 있고, 그 다음에 지휘관, 아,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이 있습니다. 단일성의 원칙. 자, 경비경찰 조직 편성할 때, 조직 운영할 때의 체계 통일성의 원칙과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은 이 명령 통일의 원리 있잖아요. 이 원리를 한마디로 이렇게 체계 통일성과 지휘관 단일성 원리를 다 망라한 뜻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먼저 해 주시고, 질의한 내용만을 분석을 해 보시면은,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지시는 한 사람에 의해서 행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시는 상사가 부하에게 하는 거잖아요. 지시는. 그 다음에 부하가 상사에게 보고를 하는 거잖아요. 이 전체 틀은 일종의 조직 편성의 원리에서는 명령 통일의 원리라고 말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체계가 되게 통일돼 있잖아요. 이 전체를 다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체계 통일성의 원칙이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에서 질문한 어, 수험생이 약간 헷갈릴 수 있는 것은 요 부분, 이 내용의 기역 지문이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이 아닌가라고 문의를 했는데, 만약에 앞부분에 지시는 한 사람에 의해서 행해져야 된다라는 이 문구만 있으면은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이 맞겠습니다. 왜? 지시는 한 사람에 의해서 행해져야 한다라는 것은 지휘관은 한 사람이 두 사람, 세 사람보다는 더 낫다는 거죠. 왜? 혼선이 올 수 있다 이 말이죠. 우리 옛말에 그런 게 있잖아요. 선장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런 느낌을 가지셔 보시기 바랍니다. 고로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이 되지만 뒷부분은 보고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 내용 때문에 지휘관 단일성의 원칙은 조금 부적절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전체를 말할 때는 조직 편성의 원리로 말한다면 명령 통일의 원리가 들어가도 괜찮고, 경비경찰 조직 운영 원리에서 말한다면은 체계 통일성의 원칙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